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어졌습니다. 또 이번 한 주간 가운데서도 여러분 안전하고 건강하게 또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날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월요일 저녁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오늘 본문은 이사야 65장 17절로 25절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은 주일 본문인데 이사야서에서 꼭 다루어야 될 본문이어서 오늘 이 말씀을 월요일 가정예배로 정했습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새 것은 수선한 것이 아닙니다. 고장난 것을 고쳐서 다시 작동시키는 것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것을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할 때에 적당하게 고쳐진 것이 아닌 완전히 새롭게 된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고린도 후서 5장 17절의 말씀이죠. 새하늘과 새 땅은 적당히 수리하여 고쳐진 것이 아니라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것을 말합니다. 17절 말씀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 귀환과 회복을 말하는 예언 그 이상입니다. 바벨론의 포로에서 풀려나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것을 넘어서 새로운 창조 때에 누릴 하나님 백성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새 창조 사역은 적당한 회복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관계, 새로운 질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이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고 합니다. 사자는 육식동물입니다. 짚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동물들을 잡아먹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자가 짚을 먹는다는 것은 초식동물로 바뀐 것입니다. 착한 사자로 바뀐 것이 아닙니다. 사자의 본성이 바뀌어진 새로운 창조를 말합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있으면서 함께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리가 먹는 것은 양을 잡아먹는 것입니다. 이리와 양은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을 보면 이리가 잡아먹으려고 달려들기 때문입니다. 이리와 양이 함께 있으며 함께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새로운 먹이 사슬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새 창조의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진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의 새로운 창조, 새로운 질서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이전에 있었던 것과는 다른 새로운 관계입니다. 새 창조, 새 질서는 사람들에게도 적용됩니다. 고통과 아픔으로 인해서 울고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고 말씀하죠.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이제 사람들의 수명도 달라집니다. 사람의 수명이 나무의 수한과 같다라고 합니다. 100세에 대한 말씀을 언급하는데 100은 완전한 수로 영원을 말하는 겁니다. 의학적인 방법으로 수면 연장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새롭게 되는 것은 새로운 질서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19세기에 있었던 변화들은 새로운 질서를 만들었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사람 관계, 구체적으로 말하면 주종 관계가 바뀌어졌습니다. 이제 모든 사람은 동등하다는 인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새로운 질서의 모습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으로 나타내는 새 창조는 사실은 그 이상입니다. 사회의 변화와 변혁을 통한 질서가 아닙니다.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생각, 새로운 관계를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새로운 질서 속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몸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마음과 생각은 새로운 질서 가운데 있는, 천국 질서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천국은 저 세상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실현되었듯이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는 이미 시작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새 창조를 누리며 산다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기쁨과 풍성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주신 새로운 질서를 따라가기 원합니다. 새로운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기 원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새 질서와 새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이 새로운 질서 가운데 들어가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새 창조의 역사, 새 질서, 새 관계를 한번 기억하는, 또 그래서 그것들을 누리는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나의 삶의 방식에 불만이 있습니까? 기존 방식이 못마땅합니까? 새로운 질서가 있습니다. 새로운 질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될 때에 일어납니다. 오늘 예수 안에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가기 원합니다. 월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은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읽기 있는 것 또 기억해 주십시오.